끝인가? 이제 얘네는 끝인가? 챕, 그게 벌써 챕터 쓰리예요? 컨트롤 게임이라서 그런가? 그 첫 번째 그 눈 가리는 사람이 좀 어렵긴 하다. 제가 지금 이 게임을 코미디로 만들고 있다고 합니다. 왠진 모르겠지만. 위로 올라가야겠죠? 뭐야, 저 사람들? 뭐야, 저 노란 우비 입고 있는 오동씨님인가요? 트란이들. <laughs> 저게 내 입인 거야? <laughs> 이게 내, 이게 나였다니. 아니야, 우리, 우리 트란이들이 저렇게 동글동글할 리가 없어. 얼굴만 동글동글해야 되는데 저렇게 완전히 동글, 뭐야? 뭐지? 왜 이렇게 뚱뚱한 사람들밖에 없어? 불렀다, 불렀어야 된다고요? 왠지 이게 마지막 챕터 느낌이 난다. 아, 이거 생각보다 막 그렇게 엄청 무섭진 않은데 쫄깃쫄깃하다. 아니요, 그래도 하고 싶지 않아. 안 고마워. 전혀 고맙지 않습니다. 어? 마른 사람이 있다. 아, 저런 사람이 더 무서운데. 생각보다 마른 사람들이 주는 위압감이 장난이 아닌데.
그런 것 같아요. 처음 시작할 때 꿈에 나왔던. 걸리면 어떻게 되지? 아이, 여기 맛집이에요? 어? 이번 안 피하네? 뭐야? 안아주는 거 맞죠? 아, 맞아요. 어제, 어제 고지 맛집이에요. 염소양 때문에 그렇게 고생하던 그곳입니다. 왜, 왜 집어던지냐? 너 올라갈래? 미안해. 아, 저 양말, 양말, 양말. 양말에 한번 던져볼까요? 호짜. 실패. 양말 쪽이 아닌가 보네. 뭐야? 어디다 날리는 것 같긴 한데 어디지?
이거 아닌, 양말이 아닌갑네. 엄청 좋아하는데? 어디로 달려야 되지? 또 달려달라고? 여긴 아닌 것 같은데. 아, 여기 진행 장소가 아니에요? 아, 따라오잖아. 안 따라오네. 음흠. 난 또 계속 걸로 가는 건 줄 알았는데 거기가 아니었나 보네요. 와라! 먹어! 먹으라니까, 씨. 이따 배고파하지 말고.
어허. 이걸 어찌하면 좋은, 좋단 말인가. 생각보다 못 잡잖아. 문을 닫았어. 열 수 있을 것 같긴 한데. 이런 거 던져서 열 수 있나? 어디다 던지냐? 안 되네. 아, 씨. 그래, 여기로 나가야 돼. 그러려면 아닌가? 여기로 나가는 게 아닌가? <laughs> 밤누나 안녕. 비누. 거울에다 뭐 던지는 건가 보네. 어, 뭐야? 뭐야, 점프 되게 이상하게 하네.
아파. 좋았어. 아니야, 굳이 안 알려줘도 돼. 난 알아서 할 수 있을 거야, 아마도. 역시 이렇게, 이렇게구나. 그리고 나에 대한 분노인가 저거? 아, 깜짝이야, 씨. 어, 나 이거 지금, 나 그거, 그거 같은데? 센가, 센가치로? 씨, 앞, 앞, 앞서당했네. 뭐 잡아먹는 건 줄 알았는데 그냥 깔아 뭉개네. 그러게요. 극성 팬들이네. 탑스타였어. 와, 씨, 뭐야. 됐어. 편 하나 낙서. 아, 또 시작됐다. 악마가 되는 순간이야.
한 번 더. 네. 그 다음에 이제 저 다음 조명에서 먹을 게 나오겠죠. 우와, 뭐야. 이거 봐봐. 소시지를 먹어야지. 이상한 거 먹잖아. 이거 봐봐. 이럴 줄 알았어, 내가. 이건 뭐지? 초반에 이거 저거 하나도 안 부셨는데. 가벼운 거겠지?